좋은 자세의 가장 큰 원칙은 우리, 우리 머리의 중심이 우리 골반 안에 들어와야 돼요.
네.
여기에 골반이잖아요. 요, 이 안에 머리의 중심, 귀의 중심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만약에 귀의 중심이 이렇게 앞에 있으면 계속 허리 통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자세입니다.
굳어섰어. 많은 분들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어렵게 척추 수술을 결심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수술을 하고 났는데도 이 통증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경북대학교병원 신경외과 고용산 교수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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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익숙한 명칭은 아니에요. 그런데 딱 들었을 때 수술을 했는데 계속 아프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네. 네. 우리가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술을 받았음에도 허리 통증 또는 다리 통증, 특히 신경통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음. 음.
다리가 막 저리고 시리고 그런 통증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렵게 수술을 결심하셨을 텐데 계속 아프다면 너무 환자분들의 스트레스가 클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수술은 잘 되었지만 수술 부위 유착이 발생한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수술한 부위는 괜찮은데 수술한 부위 위아래에 새로운 어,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그 부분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도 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세 번째는 수술 전에 진단이 잘못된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할 필요가 없었는데 수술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고요. 네 번째는 수술할 때 신경 손상이 발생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음.
또 수술을 해서 신경 감압을 했으나 그것이 불충분한 경우에도 이러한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음. 음.
마지막으로 특별한 원인 없이도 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는 일단은 약물 치료입니다.
음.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 그리고 또 신경통 치료제도 쓰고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해도 이제 치료가 환자분들 통증이 반응이 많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마약성 진통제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음.
마약성 진통제는 효과는 좋은데 문제가 있죠. 마약성 진통제 오래 쓰게 되면 환자분들이 마약성 진통제 의존이 발생하게 되고, 어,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해볼 수 있는 게 의심되는 병변이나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음.
주사 치료에는 스테로이드 주사도 될 수가 있고 국소 마취 주사가 될 수도 있는데, 어, 그런 것들로 환자분이 어느 정도 시간을 벌 수는 있지만 영구적인 효과는 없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영구적인 효과를 고려했을 때는 어, 수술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겠는데, 네, 재수술을.
재수술을.
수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아주 드물게 시행되긴 하는데 어, 척수신경 자극기 삽입술요. 다리나 허리에서 통증을 느끼게 되면 통증 신호가 신경을 통해서 머리로 올라가서 결국 머리에서 인지하게 되는데, 그러한 중간 과정에 이 척수 자극기를 이용해서 전기 신호를 개입을 시켜서 환자분이 통증을 느끼지 않게 하는, 어, 네, 전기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배터리도 같이 삽입을 해야 되는데,
오. 아, 이게 만드는군요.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됩니까?
어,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네.
배터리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계속 충전해서 쓰는 거.
음.
보통은 처음에 하-, 시작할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정도 충전하면 되는데, 근데 한 십 년 가까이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충전 빈도가 짧아지는 건 사실이고, 충전 안 하고 쓰는, 어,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 칠 년에서 십 년까지 오래 가긴 하는데, 그것은 이제 칠 년에서 십 년마다 바꿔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아.
재수술이 가능한 경우 재수술하면 되지만, 뚜렷한 원인이 없거나 이미 신경 손상이 일어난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재수술이 별 도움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런 절박한 환자분들을 이제 대상으로, 어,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하고 반영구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고, 어, 수술법이라든지 척수술 자극기가 제대로 발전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대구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런 척수 수술 후 통증 증후군 때문에 서울에서 수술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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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뭐 예를 들어서 배터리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을 때 서울까지 가서 다 치료를 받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예, 사실 지역에 있는 분들은 저 지역에 저희가 거점 병원이기도 하고, 어, 경북대학교 병원 치료를 받게 되면은 제가 이제 평생 주치의로서 또 관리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굳이 서울까지 가시는 수고를 덜 수가 있어서 그것도 상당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네. 맞아요. 갑자기 안 되거나 에러가 나면은
이제 그거는 무조건 그냥 삽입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시험 자극 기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수술, 수술 두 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지는데, 제일 차 수술은 이제 척추에 저, 전극을 심고 그 전극의 끝을 몸 바깥으로 빼내서 아.
음. 음.
거기서 저희가 이제 한번 자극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일주일 정도에서 뭐 길게는 이 주까지 자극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자극을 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다리 통증의 감소가 유지되는 환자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어, 영구적인 삽입을 하게 됩니다.
음. 어.
네.
몸 척추 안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그 수술을 한 분들이 좀 불편감이나 이물감을 호소하지는 않- 않습니까?
네네. 음.
이게 뭔가 기계가 들어가니까.
어, 저도 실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뭐 정말 몇십만 명 중에 한 명이 뭐 알레르기 증상이 있거나 그런 아주 드문 경우는 아마 가-, 의학적으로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배터리를 아까 제가 옆구리나 엉덩이 위쪽에 삽입한다고 했는데, 그쪽이 아무래도 이제 제일 우리 몸에 살이 많고 그래서 대부분 환자는 괜찮은데, 아주 몸이 마른 환자들 같은 경우는 뭐 지방이 많이 없거나 하면 피부 밑에 심었을 때 그 부위가 약간 돌출되고 또 그 움직일 때 거기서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어서 환자분들 그런 것들 호소하는 경우 환자분들이 왕왕 있고, 대부분 근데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많이 익숙해져서 그냥 괜찮아 하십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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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네.
이 수술을 했을 때 환자들이 어느 정도 만족하시는지.
네. 왜 한국은 아니고 외국에서 발표한 논문인데, 실제로 어, 무작위 배정을 해서 어, 이 수술법의 효과를 봤을 때는 효과가 어, 다른 치료법에 대해서 효과가 더 있는 것으로 그 논문 결과들은 어, 발표되어 있습니다.
음. 음. 네. 수술 전이라든지 이럴 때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수술 후에 생활 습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환자분들께서 어, 나사를 삽입하는 그런 수술을 받으신 경우에는 이제 생활 습관을 서양 사람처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앉아 있듯이 항상 의자 생활하고 침대 생활하고 그다음에 땅바닥에 엉덩이를 닦고 혹은 쪼그려 앉아서 밭일을 하시거나 그런 것들을 좀 지양하셔야지 이제 척수 수술 후에 관리가 유지가 잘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서양 사람에 비해서 저희가 그 뼈의 질이 많이 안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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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다공증이 많단 말이죠. 특히 칠십 대 이상의 여성에서.
오.
그래서 골다공증에 가-, 대한 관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수술할 때 저희가 항상 골다공증 검사를 수-, 하고 수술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장기적인 관리를 받는, 받으시는 것이 수-, 수술 후에, 어, 성공의 유지라던거나 아니면 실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음. 교수님, 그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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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환자분들이, 어, 이러한 척수 조절 자극기 시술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일 차적으로는 척추 수술을 받고도 통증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저희가 육 개월 이상의 여러 가지 치료를 해도 안 되는 경우에 있어서 시험적 자극을 통해서 효과가 있는 분들에 대해서만 삽입을 하기 때문에 척수 조절 자극기 삽입술 효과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어, 그래서 혹시나 척추 수술 후에도, 어, 특히나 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남의 살 같고 전기가 통하고 송곳으로 지는 것 같고 그런 통증이 많으신 분들은, 어, 제 외래로 혹은, 어, 신경외과 전문의 중에서도 이런 통증 수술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선생님들 외래로 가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료를 받아보시면은 제 생각에 조금은 환자분들의 삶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교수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